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 일 금요일입니다. 이번 주 콜로라도 지역 소식들 저희랑 같이 좀 더 깊이 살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 주 콜로라도 타임스 기사들을 보니까 어우, 정말 다룰 이야기가 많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이 기사들을 중심으로 음, 우리 지역의 주요 이슈들을 좀 짚어보려고 합니다. 커뮤니티 소식부터 경제, 또 사회 안전 문제까지요.
네, 좋습니다. 그 기사들 속 이야기들을 통해서 우리 콜로라도의 현재 모습 한번 생생하게 느껴보는 시간이 될 것 같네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소식부터 아주 그냥 어우, 뜨거운데요. K-팝 스타 트와이스, 덴버에 온다는 소식입니다.
아, 네네. 그거 저도 봤어요. 내년 사월 십사 일이죠? 볼 아레나요?
맞습니다. 엘에이 소파이 스타디엄, 뭐 뉴저지 메트라이프 스타디엄 이런 데를 다 매진시킨 그룹이잖아요.
그렇죠. 그런 세계적인 그룹이 덴버를 찾는다는 거 이게 참 의미가 크죠. 특히 삼백육십 도 원형 무대라고 해서 더 기대가 되더라고요.
네, 그니까요. 팬들 입장에서는 진짜 어느 각도에서 봐도 가깝게 볼 수 있는 거잖아요. 볼 아레나가 거의 이만석 규모인데.
네, 꽤 크죠. 그런 대형 공연장에서 음, 삼백육십 도 무대를 한다는 건 그만큼 덴버 공연에도 신경을 많이 쓴다는 뜻 아닐까요?
저도 그 생각했어요. 이게 단순히 공연 하나 유치하는 걸 넘어서 K-팝 투어에서 덴버가 중요한 도시로 떠오르고 있다? 뭐 이런 신호탄 같기도 하고요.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대형 콘서트는 뭐 티켓 판매 외에도 지역 경제에 미치는 영향도 꽤 크거든요.
아, 그렇죠. 주변 상권이나 숙박, 교통 이런 쪽에도요.
네. 당연하죠. 다른 주에서 오는 팬들까지 생각하면 뭐랄까 덴버라는 도시 자체를 알리는 효과도 있고요. K-팝 팬덤의 소비력이 상당하니까 단순 문화 행사를 넘어선 경제적 효과까지도 음, 기대해 볼 수 있는 거죠.
와, 듣고 보니 그렇네요. 도시 전체에 활력을 주는 계기가 될 수도 있겠어요.
네.
자, 문화 소식 하나 더 있는데요. 이건 좀 따뜻한 얘기입니다. 콜로라도 스프링스에서 재즈 보컬리스트 김선희 씨가 한국 통합학교 후원을 위해서 자택에서 가열 콘서트를 열었다는 기사예요.
아, 네. 저도 그 기사 아주 인상 깊게 봤습니다. 이게 참 대규모 공연과는 또 다른 매력 있잖아요. 재능 기부로 무대를 꾸미고.
맞아요. 참석자들은 또 기부로 화답하고 그 가족사진이라는 노래 부를 때 다들 엄청 감동받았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런 소규모 공간에서 오는 그 친밀함, 또 진정성 같은 게 더 크게 느껴졌을 거예요. 이런 커뮤니티 기반 행사가 주는 울림이 있죠.
그렇죠. 예술을 통해서 교육기관도 돕고 또 사람들은 좋은 분위기에서 문화도 즐기고 이게 참 좋은 선순환 구조 같아요.
맞습니다. 지역사회 유대를 강화하는 아주 좋은 사례죠.
다만 음, 이런 개인의 선의에 기반한 노력이 뭐랄까 한국 학교 운영 지원 같은 중요한 기능을 계속 유지하는데 얼마나 지속 가능할까 이런 고민도 살짝 들긴 하더라고요.
아, 일리 있는 지적이시네요. 물론 그 행사의 가치를 깎아내리는 건 아니지만요.
그럼요, 그럼요. 오히려 이런 좋은 노력들이 계속 이어지려면 어떤 시스템적인 지원이 필요할까 뭐 이런 생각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런 고민도 필요하겠네요. 자, 그리고 또 오로라 하바나 스트릿 나이트 마켓 지난 구월에 열렸는데 이것도 아주 성공적이었다면서요.
네, 이제 뭐 하바나 스트리트 나이트 마켓은 오로라의 대표적인 다문화 축제로 완전히 자리를 잡은 것 같아요. 이번에도 한국 음식 부스가 인기 많았고 캘리그래피 써주는 행사도 있었다고 하고요.
재밌었겠네요. 그냥 먹거리 장터를 넘어서 서로 다른 문화를 자연스럽게 접하고 교류하는 그런 소통의 장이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지역 상권 활성화는 물론이고요. 오로라의 매력을 잘 보여주는 행사입니다.
자, 그럼 이제 경제랑 공공 이슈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이거 아주 흥미로운 분석 기사가 하나 있었어요.
아, 혹시 덴버랑 콜로라도 스프링스 소득 비교한 거 말씀이세요? 같은 월급 받아도 스프링스 살면 쓸 수 있는 돈이 더 많다는 거요?
네, 바로 그거요. 연간 가처분 소득이 한 이천오백 달러 정도 더 많다고. 이게 중위소득 자체는 덴버보다 낮은데 생활비가 워낙 싸니까 특히 집값이요.
네, 이게 아주 현실적인 얘기죠. 연봉 액수보다 중요한 게 어쩌면 이 생활비, 특히 주거비라는 걸 딱 보여주는 거잖아요.
맞아요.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것 같은데.
네. 이 가처분 소득이라는 게 세금 내고 진짜 내가 쓸 수 있는 돈인데 이게 높아야 사실 삶의 만족도랑 연결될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럼 왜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걸까요? 그냥 덴버가 더 커서 그런가?
뭐 여러 이유가 있겠죠. 덴버는 주도고 경제 중심지니까 일자리는 많지만 그만큼 사람이 몰려서 집값이 엄청 올랐잖아요.
아, 그렇죠. 반면에 콜로라도 스프링스는 음, 군 관련 산업 비중도 높고 요즘 기술 분야도 큰다지만 아직은 전반적인 생활비가 덴버보다는 낮게 형성되어 있는 거죠. 이런 구조적인 차이가 결국 가처분 소득 차이로 나타나는 거고요.
혹시 콜로라도 안에서 이사나 뭐 정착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 기사 꼭 참고하셔야겠네요. 프로그램, 그러니까 저소득층 임산부랑 영유아 영양 지원하는 거요. 여기에 긴급 예산을 넣기로 했다는 소식입니다.
아, 네. 칠백오십만 달러요. 셧다운되면 당장 지원 끊길 수 있는 사람들이 콜로라도에만 십만 명이 넘는다면서요.
네, 어마어마한 숫자죠. 이게 연방 예산으로 운영되는 건데 만약에 셧다운으로 딱 끊겨버리면 정말 큰일 나는 거죠. 필요한 분유나 식품 지원, 영양 상담 같은 게 다 중단될 수 있으니까요.
주 정부가 일단 급한 불은 끄려고 나선 건데 이게 뭐 근본적인 해결책은 아니겠네요.
그렇죠. 칠백오십만 달러는 정말 임시방편인 거죠. 셧다운이 길어지면 주정부 부담도 커질 거고 WIC 말고도 영향받는 프로그램이 많을 테니까요. 한계가 명확해요.
전국적으로는 육백만 명 이상이 WIC 혜택을 본다던데.
네.
그러니까 이게 연방정부 기능이 마비되면 그 파장이 얼마나 클지, 특히 가장 필요한 사람들한테 얼마나 치명적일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참 안타깝죠.
네, 정말 걱정이네요. 빨리 해결이 돼야 할 텐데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지역사회 안전 소식하고 좀 특이한 사건 하나 볼게요. 먼저 오로라에서 은행 강도 사건이 있었습니다.
네, 구월 이십사 일에 예일 애비뉴에 있는 비엠오 은행에서요. 지금 경찰이랑 에프비아이가 같이 용의자를 찾고 있다고 하죠.
인상착의도 공개됐더라고요. 백인 남성의 키는 한 백칠십 센티미터 정도? 갈색 머리인데 가발일 수도 있고 안경 썼고요.
네, 이런 사건은 참 지역사회에 불안감을 주죠. 에프비아이까지 개입한 걸 보면 연방 차원 범죄로 보고 수사력을 집중하는 것 같아요.
네, 제보를 기다린다고 하니까 빨리 잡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죠.
그런데 또 하일랜즈 랜치에서는 정말 좀 황당한 일이 있었어요.
아, 웃음. 그 식료품점 사건 말씀하시는 거죠?
네, 아니 현금으로 사백오십 달러짜리 선불 카드는 샀는데 카트에 담아둔 고기랑 식료품은 계산 안 하고 그냥 들고 나갔다고요?
<laughs> 네, 저도 기사 보고 이게 뭔가 했어요. 돈이 없는 것도 아닌데 왜 그랬을까요? 더글라스 카운티 보안관 사무소 페이스북 글이 또 재밌었잖아요.
맞아요. 고기는 훔쳤지만 기프트 카드는 정직하게 사줘서 고맙다. 뭐 이런 식이었죠. 콜로라도 대학교 로고 모자에 슬리퍼 차림이었다는 그 디테일도.
네, 그런 위트 있는 대응이 오히려 사람들 관심을 끌어서 제보 유도에 효과가 있을 수도 있겠다 싶더라고요.
그러게요. 요즘엔 경찰이나 보안관 사무소도 소셜미디어를 참 잘 활용하는 것 같아요.
네, 딱딱한 이미지에서 벗어나서 시민들하고 소통하려는 시도죠. 물론 범죄 자체는 심각하게 다뤄야겠지만요. 이런 방식이 시민 참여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될 수도 있고요. 다만 뭐 용의자 신상 노출이나 이런 부분은 좀 조심해야겠지만요.
네, 그런 균형도 중요하겠네요. 와, 오늘 진짜 콜로라도의 여러 얼굴을 본 것 같아요. 트와이스 온다는 설렘부터 김선희 씨 콘서트 같은 따뜻한 나눔, 또 생활비 걱정 같은 현실적인 문제, 그리고 뭐 은행 강도나 이런 황당 절도 사건까지.
맞습니다. 오늘 저희가 살펴본 기사들이 그냥 개별 사건이 아니라 어, 콜로라도라는 지역사회가 얼마나 다이나믹하고 또 복잡한 면을 가지고 있는지 보여주는 단면들이었다고 생각해요.
네, 글로벌 트렌드인 K-팝부터 아주 작은 커뮤니티의 움직임, 또 연방정부 이슈까지 다 연결되어 있네요.
그렇죠. 이 모든 게 다 우리가 사는 콜로라도의 지금 모습인 거죠. 오늘 저희 이야기 들으시면서 여러분은 우리 동네에 대해 어떤 새로운 생각을 하게 되셨나요?
어쩌면 당연하게 생각했던 것들에 대해서 어, 왜 그렇지? 하는 질문을 던져보셨을 수도 있겠고요.
네, 그런 질문들이 중요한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덴버랑 스프링스 생활비 차이가 앞으로 두 도시에 어떤 영향을 줄까? 아니면 커뮤니티의 자발적인 노력이 공공 서비스의 빈틈을 얼마나 메울 수 있을까? 뭐 이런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시면 어떨까요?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들이 여러분이 우리 지역을 더 깊이 이해하는 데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네, 그랬기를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 또 흥미로운 콜로라도 소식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콜로라도의 소식통 빠르게 전달해요. 한인사회의 모든 소식 함께 나누는 우리 콜로라도 타임스, 친구처럼 가까이 비즈니스 정보도 생활 정보도 풍부해. 필요한 모든 소식 믿음과 성실함으로 유용한 정보 제공, 여러분의 언론 콜로라도 타임스 타임스 여러분 곁에 항상 항상 함께하는 한인 언론, 믿음 줄게요 여러분. 여러분 친구처럼 다가오는 우리 중요한 소식 머물며 계속 전달할게요. 콜로라도 타임스, 여러분의 언론, yeah, yeah, yeah. 믿음의 언론.